수많은 법문을 해도 법문은 딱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을 뿐입니다. 병이 다양해서 그 병에 따라 아, 이 사람은 두통이구나. 그러면 이 불이법을 두통약이라는 방편을 써서 주는 거고, 아, 이 사람은 복통이 있구나. 그럼 이 불이법을 복통에 맞춘 약으로 준 거고. 근데 이 불이법 약을 준 거예요. 말이 다른 말이 나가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법은 두 개가 없어요. 법은 두 개가 없어요. 두 개가 없으면 몇 개가 있어요? 참, 그럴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니, <laughs> 한 개가 어디 있어요, 한 개가. 법문이라고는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처럼 대답을 하시네. 그럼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<laughs> 무슨 법이 한 개예요. 과거심, 미래심은 불, 물론이거니와 현재심도 불가득. 어디에, 뭐 현재심은 어디 있는데? 근데 뭐가 법이 한 개예요, 한 개는. <laughs>
두 개 대신 한 개지.
한 개다 하지 왜 둘이 아니다고 할까요? 한 개다, 한 개다, 한 개다 하지 왜 둘이 아니다, 둘이 아니다 하겠어요? 색의 차원에서 보자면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끝도 없지만 일체에 분별되는 색이 공이다. 그 말이지. 한 개다 그러면은 한 개 그건 맞는 게 되네. 맞고 틀리고도 없는데 한 개 그거 맞는 게 어디 있냐고요. 뭐가 한 개야, 한 개는. 아, 얼만큼 속나 싶어서 그렇게 물어봤더니 왕창 속아버려. 음, 요럴 때 우리 수준이 드러나요. 야, 우리 수준이 이거 길거리에 걸어다니는 사람들과 같구나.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구나. 뭐 그렇게 대답을 안 하신 분들도 뭐 계시긴 하겠죠. 근데 그분들도 생각으로 안 했는지 정말 분별에서 벗어난 자리에서 대답을 안 했는지, 또는 생각으로 벗어난 자리에서는 어떤 대답을 했어도 맞는 대답이에요. 대답을 안 해도 맞고 해도 맞고, 또는 분별의 자리에서 한다면 해도 틀렸고 <laughs> 안 해도 틀렸어요. 말 내용에는 맞고 틀리고가 없어요.